2월 넷째 주 영월군정 뉴스입니다. 영월 분덕재 동굴이 지난 19일 국가 지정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 2020년 영월읍과 북면을 연결하는 분덕재 터널 공사 도중 발견된 분덕재 동굴은 공사 중에 보호 조치가 된 동굴로 국가지정유산이 된 첫 사례이며 현재까지 조사된 국내 석회암 동굴 중에선 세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동굴 내부에는 종유관과 석순, 돌기둥 등 동굴 생성물과 종 모양 구멍, 포트홀, 건열 등의 지형이 다양하게 분포해 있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중력 방향을 무시하고 사방으로 뻗은 가느다란 직선 모양, 기역자, 니은자, 계단 모양 등 여러 형태로 성장하는 곡석이 발견돼 희소성이 매우 높고 학술적, 교육적 가치가 매우 뛰어나다고 합니다. 영월군은 여성 친화 도시에 대해 이해를 높이고 성인지 감수성을 제고하기 위해 지난 21일 여성회관에서 여성친화도시 군민참여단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군민참여단 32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교육은 민영경 여성가족연구원을 초빙해 여성친화 도시에 대한 이해와 군민참여단의 역할을 주제로 진행됐으며 강의 후 분과별 활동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토의가 이어졌습니다. 군민참여단은 지역사회 제반 환경에 대한 모니터링, 정책 제안, 홍보활동 등 여성친화도시 조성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앞으로도 여성과 아동, 장애인, 노인 등 사회적 약자가 안전하고 살기 좋은 영월이 될 수 있도록 여성친화도시 조성사업 파트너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영월문화원은 지난 24일 영월 동강 둔치에서 정월대보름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축제는 지신밟기를 시작으로 전통 민속놀이와 푸짐한 경품이 준비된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중요 민속놀이인 외줄타기, 민요, 한국무용 공연과 쥐불놀이, 투호 등 다양한 풍속을 체험할 수 있도록 마련했으며 칡줄다리기 대회, 제기차기, 윷놀이 대회 등 민속 경연과 더불어 오곡밥, 인절미 무료 시식 등 먹거리 장터에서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영월군이 경력 단절 등으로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관내 미취업, 구직 여성을 대상으로 구직활동 비용을 지원합니다. 직업교육훈련비, 자격증 취득비 등에 필요한 비용을 월 50만 원씩 6개월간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하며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와 연계해 취업 컨설팅, 취업 창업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2월 19일부터 3월 8일이고 주민등록상 영월군에 거주하며 40세 이상부터 59세 이하의 기준 중위소득 60% 초과 150% 이하 여성을 대상으로 지원할 방침입니다. 신청은 강원 일자리 정보망을 통해 온라인으로 접수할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영월군 누리집 공고를 참고하거나 영월새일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영월군 청소년 수련관이 2월 20일부터 3월 20일까지 동아리 지원 사업에 참여할 청소년 동아리를 모집합니다. 영월군 청소년 동아리 육성 지원 사업은 9세에서 24세 사이에 영월군 청소년 5명 이상으로 구성된 동아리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심사를 통해 10개 동아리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선정 시 동아리별 80만 원씩 활동비를 지원받으며 4월부터 본격적인 동아리 활동을 시작해 동아리별 활동 수행과 함께 영월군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동아리 연합회가 구성돼 지역과 연계한 청소년 주도의 동아리 연합활동을 기획하고 추진하며 청소년 권익 신장과 지역 연계를 통한 청소년과 지역 상생 발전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2월 27일부터 3월 8일까지 관내 여성을 대상으로 2024년 직업교육훈련, 치유공원 굿즈 상품 개발, 창업과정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15명이며 도예 및 굿즈 상품 개발, 디자인 및 온라인 마케팅 교육을 3월부터 6월까지 3개월간 주 3회 운영하며 직업훈련 기간 돌봄이 필요한 자녀에게 돌봄을 제공해 참여한 여성이 부담 없이 훈련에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신청은 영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영월군 보건소는 비만 예방의 날을 기념해 걷기 챌린지를 운영합니다. 이번 걷기 챌린지는 2월 26일부터 3월 16일까지 20일간 스마트폰의 워크온 앱을 활용해 실시간으로 자신의 걸음수를 측정하고 목표 달성을 위해 일상 속 걷기 운동을 재미있게 실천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영월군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20일 동안 10만 보를 완보하고 영월초등학교 앞 방랑시장 입구에 있는 간접흡연 예방 표지판 사진과 함께 금연 응원글을 남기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월군 보건소 건강증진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영월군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